치약은 어떤 거 쓰실까요?
그냥 마트에 파는 거예요.
마트에 파는 거.
네.
네, 저도 마트에 파는 거 그냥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저는 치약의 능력보다는 모든 부분을 골고루 닦는 게 더 중요하다. 이것들은 이제 이 칫솔을 거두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다.
많이 시린 치아가 있는 경우에는 시린데 시린 치아에 특화되어 있는 그런 치약이 좀 있어요. 그런 기능성 치약을 쓰시는 게 확실히 도움이 돼요. 한 3개월, 6개월 이렇게 조금 쓰다 보면 효과가 조금 있는 것 같기도 한데 그게 효과가 있는 거예요.
뭐든 도구가 좋아야 하는데요. 칫솔은 어떤 칫솔이 좋은 건가요?
평소에 사용하시는 걸 갖고 오셨죠?
네.
네.
큰 칫솔을 가지고 한꺼번에 많이 닦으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우리 치아가 판판하진 않거든요. 이런 칫솔로는 닦을 수가 없어요. 안 쓰시는 게 좋아요.
대왕 칫솔을 넣게 되면은 우리가 양치를 할 때 닿을 수 있는 부분이 끝까지 가지 않고요. 어느 정도 들어가는 데까지만 들어가다가 말아버려요. 일반적으로 쓰기 좋은 이제 크기는 요 정도 될 것 같아요. 치아를 한 2개 정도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.
무조건 바꾸겠습니다. <laughs> 네.
3개월 정도 사용했나? 근데 이게 제가 너무 빡빡빡해서 그런가 이게 마모가 돼서.
네, 네.
네.
아, 많이 휘었네요. 예, 예, 예.
네네.
한 3개월 쓰면 이렇게 돼요.
3개월 쓰면은요, 이런 칫솔로 닦으시면은 닦으시는 효과가 아주 떨어집니다.
예.
네, 그렇기 때문에 사실 3개월도 이제 긴 기간이거든요.
네.
보통은 한 달 정도 주기로 이제 자주 교체해 주시는 게 좋아요.